빌 게이츠 게이츠 재단 이사당, 이사장 접견 관련해서 브리핑하겠습니다. 강미정 대변인입니다. 이재명 대통령은 오늘 오전 한국을 방문한 빌 게이츠 게이츠 재단 이사장을 접견하고 글로벌 보건 협력과 에이아이 미래산업, 소형 모듈형 원자로 에스엠알 등에 대한 의견을 나눴습니다. 이 대통령은 윈도우즈로 세상을 보는 창을 넓힌 소프트웨어 혁신의 의의를 평가하며 백신 개발 등 글로벌 보건과 친환경 발전시설 개발 등 새로운 공공재 창출에 기여하고 있는 점을 높이 평가했습니다. 게이츠 이사장은 취임 초기에 이재명 대통령을 직접 만나 대화를 나눌 수 있어 매우 기쁘다면서 거의 유일하게 세계 복지 수여국에서 공여국으로 변모한 한국이 글로벌 보건 개선에 지속적으로 기여해 줄 것을 희망한다고 말했습니다. 게이츠 이사장은 에이아이 과학기술의 등장과 함께 발전과 진보도 있지만 의료 서비스 분야의 비용 상승이나 저소득 국가에서의 차별이 우려된다며 다국가적 지원이 필요한 시기라고 말했습니다. 한편 게이츠 이사장이 에이아이나 반도체 등 첨단 산업 분야의 전력 수요 증가에 효과적인 해법이 될 수 있다고 언급하자 이 대통령은 한국 정부도 차세대 원자력 발전소 건설에 관심이 많고 소형 원자로 개발하는 국내 기업이 많다며 세계 시장에서의 화력이 점차 늘고 있음을 전했습니다. 한편 게이츠 이사장은 이 대통령의 방미 일정을 언급하면서 트럼프 대통령과 대화를 잘 나누라 덕담을 전했고 이 대통령은 어려운 일이겠지만 슬기롭게 잘 대화하겠다 확답했습니다. 이상입니다.